안녕하십니까, 노선호입니다. 7월 11일 토요일 아침입니다. 한 주간의 주식시장 좀 정리를 해보고요. 또 주말 마감된 미국 시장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대한 전망도 잠깐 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토요일 아침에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저를 위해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. 그럼 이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우리 시장은 코스피 기준으로 0.8% 정도 하락을 하면서 2150선 마감을 했습니다. 미국 시장에서는 경제 재봉쇄에 대한 우려 그리고 기술주들의 강세를 보이면서 혼조세를 보였고요. 그러면서 이제 코스피는 0.16% 정도 소폭 상승 출발을 했어요. 그렇지만 상승 출발을 한 이후에 바로 좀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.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에 대한 확진자 수 증가 이런 소식들이 좀 상당히 들려오면서 글로벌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이 악재로서 작용을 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시장은 이제 금요일 효과라던가 만기 잘 버텼던 후폭풍이라던가 그런 것도 약간 있었고요. 시장은 좀 흘러내리면서 4거래일 연속 음봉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지난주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화요일 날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하면서 화요일 오전이 매도의 좀 포인트였고요. 만약에 주식을 가지고 있었다면은. 그리고 이제 좀 재미없는 장세가 좀 펼쳐졌습니다. 저도 지금 사실은 지난번에 이제 주식을 정리를 하고 계속적으로 지금 현금 100%인데 이제 좀 손가락도 좀 근질근질하긴 해요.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좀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좀 매매를 해볼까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그런 부분들은 추후에 좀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같은 경우는 중국 시장도 그동안 상당히 좋았었는데요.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상해도 1.95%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후장까지도 국내 주식시장이 힘을 못 썼던 그런 원인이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수급적으로 기관과 외국인들 쌍끌이 매도세, 기관이 팔면 내려가요. 요즘에는 보면 기관의 동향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입니다. 시장은 좀 기관이 좀 리드하고 있다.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고요. 그래서 장중에 대응되시는 분들은 기관이 좀 아침에 좀 사는 추세로 500억, 1000억 내 매수가 유입되면은 오전에 한번 매수해보는 거 괜찮고요. 그렇지 않고 이제 기관이 계속 좀 매도한다. 기관이 매도 1000억 이상 넘어간다. 그러면은 오늘은 좀 주식을 사면 안 됐구나. 또는 오늘은 좀 뭐랄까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겠구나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글로도 잠깐 써놨는데요. 2130포인트 21선 근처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에서는 1차 좀 매수 진입을 한번 해볼 계획이에요. 계획은 매수 진입 대신에 천천히 그냥 정말 조금만 진입할 거고요. 2차 진입 포인트는 2050포인트 정도, 그렇게 2130과 2050포인트 정도에서 분할로 해서 2050까지 왔을 때도 50% 정도를 채우는 게 계획입니다. 굳이 뭐 공격적으로 매수하면서 뭐 손절을 하고 뭐 그런 거보다는 그냥 조금 물려도 되는 장기적으로 좋은 종목들 20에서 30% 정도 2130포인트에서 매수를 하고, 또 2050포인트까지 더 떨어지면은 또 20에서 30% 또 매수를 하고 그런 전략이고요. 바로 2200포인트를 주면 짧게 수익 실현하고 뭐 그런 전략 정도로 지금 일단은 계획은 뭐 잡고 있습니다. 뭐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은 좀 뭐 어쨌든 또 매일매일 제가 방송을 하니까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제 이제 특징주로는 네이버를 들 수 있겠어요. 어제 특징주 네이버 한번 살펴볼까요? 11,500원 오르면서 29만 9천원대 기록을 했습니다. 최고가는 30만 8,500원까지도 올랐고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지금 수급이 안 좋아요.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도 아무리 오르고 있지만 수급이 좀 안 좋은 모습이 좀 포착이 되고 있어서 뭐 시가총액 3위로 뭐 등극됐다, 뭐 엄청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오거든요. 언택트 수혜 뭐 이런 거. 하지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추격은 좀 부담스러워요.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. 카카오도 기관 외국인 쌍끌이 매도가 나오고 있죠. 이틀 연속으로 기관 외국인 쌍끌이 매도예요. 그래서 추격은 좀 부담스럽습니다. 최소한 뭐 30만원까지는 와야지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 보기보다는 좀 음식료 업종이 안정적인 것 같아요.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는 4%대 강세를 기록했는데 지금 21선을 계속 타고 갑니다. 21선을. 이런 종목들. 그래서 뭐 조정을 보인다면은 21선 근처에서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도 무리가 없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. 2분기에 상당히 좀 호실적이래요. 코로나 때문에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외부 활동이 위축되었기 때문에 안 좋을 줄 알았는데 테라 그리고 진로 이지백이 호조를 보이면서 또 집에서 술을 먹어요. 술을 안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실적이 2분기에 영업이익 한 445억 원 정도, 전년 동기 대비 300% 정도 증가될 실적이 예상이 됩니다. 실적 호조에 대한 기대감, 하이트진로 얘도 왠지 5만원 정도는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21선 근처에서 좀 매수해서 목표가로 한 뭐 전고점 그리고 또 조금 넘는다 5만원 정도, 이 정도를 좀 목표가로 보면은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. 다른 종목들도 좀 낙폭 과대주들 제가 좀 말씀드렸던 종목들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다시 또 지금 월요일날 치고 가더니 화, 수, 목, 금 양호한 조정 보이고 있습니다. 추세 깨지 않아요. 그래서 어제도 12,000원 깨지니까 아랫꼬리가 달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 2분기 실적은 안 좋지만 모두 다 반영된 이런 종목들 가격대도 접근하기 좋잖아요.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보고 있고요. 기아차도 지난번에 말씀드렸죠. 61선에서 지금 깨지 않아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 다시 한번 또 2차 분출 낙폭 과대주로서 자동차 쪽으로도 좀 시세가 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. 어제 마감된 미국 시장, 오늘 새벽 마감된 미국 시장 잠깐 볼까요? 오늘 새벽 마감된 미국 시장 잠깐 살펴보면은 다우지수가 1.44% 상승을 했고요. 나스닥 지수 0.66%, S&P 500 1.05% 상승을 했어요. 그래서 어제 이제 잠들기 전까지만 해도 미국 시장 하락을 했었어요. 다우도 0.27%까지 하락을 했었고, 나스닥은 보면 아랫꼬리 보이시죠? 0.96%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아랫꼬리를 달고 상승하는 모습. 미국 시장은 뭐 여전히 대단하다, 좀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. 하루는 뭐 코로나가 심각하다고 그랬는데 또 갑자기 또 렘데시비르의 코로나 사망률을 40% 낮췄다, 이런 소식들이 들리면서 오후장 들어서 반등을 했고요. 그에 따라서 경제 재개에 대한 뭐 경제활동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유나이티드 항공, 아메리칸 항공, 델타 항공, 미국의 3대 항공주가 모두 5% 이상 상승을 했어요. 좀 그 부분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얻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낙폭 과대주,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못 갔던 종목들이 상승을 하면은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다. 이런 점들을 바탕으로 해서 다음 주 매수할 종목들은 좀 투자 선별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보고요. 또 이제 원유 수요 전망치가 상향되었더라고요. 국제에너지기구에서 원유 수요 전망치를 상향했어요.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했을 때 뭐 정유주라던가 이쪽도 관심 섹터로는 넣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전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 관계가 심각하게 훼손되었고 뭐 2단계 무역 합의는 생각하지 않는다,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중 간의 갈등도 지속되고 있고, 또 코로나도 뭐 여전히 안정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너무 공격적이고 너무 긍정적으로 보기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지금 뭐 이제 백신에 대한 기대감도 서서히 나오고 있고 이런 점들, 그리고 시장 자체는 지금 view가 바뀐 게 없어요. view는 똑같아요. 2000포인트 저점, 2200포인트 고점이 7월 달에 대한 view입니다. 그 view 내에서는 지금 잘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2100 정도 또 2000선 이 사이에서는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도 좀 무리가 없지 않을까. 그래서 일단은 한 2030포인트 정도에서는 좀 입지를 해보겠다. 일단 그런 전략입니다. 다음 주에 대한 일정들 그리고 또 다음 주 추천주에 대해서는 제가 또 일요일 날 또 녹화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말은 좀 편안하게 잘 휴식하기 바랍니다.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